알리익스프레스 이거 보이면 바로 사세요. 가성비 아이디어 제품 best 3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크크리트 3D 펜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ABS, PLA, HIPS, PP 등 다양한 필라멘트를 지원하며 온도 범위는 섭씨 60도부터 245도까지 조절이 가능해요. 또한 LCD 디스플레이와 8단 속도 조절 기능이 있어요. 이 3D 펜은 정밀하고 사용하기 편리하며 다양한 차원으로 예술을 표현하고 싶은 분들에게 딱이에요. 빠른 배송과 잘 작동하는 제품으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시죠. 이번에는 크크리트 3D 펜으로 창의력을 발휘해보는 건 어떨까요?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며 이만 소개를 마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노트북 PC용 무선 마우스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마우스는 블루투스 RGB 충전식 마우스로 무선 컴퓨터용으로 디자인되어 있어요. LED 백라이트와 인체 공학적인 디자인으로 편안한 사용감을 선사해줘요. 이 마우스는 2.4GHz 무선으로 작동하며 충전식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버튼은 총 4개로 DP는 1600으로 설정되어 있어요. 브랜드는 펜츠차인로 품질과 성능을 보장해줍니다. 블루투스 연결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 가운데 버튼을 10초 동안 누른 후 다시 시도해보세요. 이 마우스는 작업이나 게임에 활용하기에 최적화되어 있어 편리하고 효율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. 만약 무선 마우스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한번 고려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강력한 자석 후크 리모컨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분실 방지 벽걸이, 자석 보관 홀더, 냉장고 스티커 등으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답니다. PP와 자석으로 만들어져서 흰색과 회색으로 구성되어 있어요. 직경은 약 2.5cm로 작고 가벼워서 가정용 정리 후크로 딱이에요. 자기 흡입 원격 제어 보관 후크로 리모컨을 보관하기에도 좋아요. 양면 스티커도 좋고 선물로도 좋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자력이 조금 약해서 두 개씩 붙여야 한다는 점이 있어요. 그래도 가격 대비 괜찮은 제품이니까 한 번쯤 고려해보세요.